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블로그 쓰는 방법은 우선 유튜브로 가세요. 유튜브. 유튜브. 그러면 우리가 항상 고민되는 게 뭐예요? 블로그를 쓰는 데 있어서 대본, 내가 어떻게 블로그를 쓰는지가 고민이 많이 된단 말이에요. 쓰기도 편하고, 쉽게 말하면 네이버 블로그에 있는 글을 텍스트죠, 텍스트. 텍스트에 있는 글을 똑같이 쓰게 되면 복사글이 돼버리죠. 처럼 내가 네이버에 월세를 살고 있는데 월세를 살면 네이버에 규율이 있단 말이에요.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그런 규율을 어기면 abusing 처리된다고 했잖아요. 하지 말아야 될 행동 중에 하나가 복사글 쓰지 마. 똑같은 글 쓰지 마. 새로운 것들을 계속 만들어서 써. 그리고 정보성 글을 써. 경험에 있는 글을 써. 라고 말씀드렸죠. 그게 다이아 로직으로 쓰라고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오늘 주제를 정할 거죠. 주제. 지금 여러분들 제가 글을 쓰는 패턴을 지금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우선 블랙키위로 가요. 우선 엑셀로 이렇게 띄워놓고 간병이란 단어를 썼죠. 그죠? 오늘 일, 이 이렇게 하고 열 개를 깔아요. 그 다음에 시드 키워드 요거에다가 바꿔요. 여기다가 간병, 간병, 시드 키워드 이렇게 봐요, 저는. 그리고 간병 키드 시드 키워드를 열 개를 까는데 요 위에다가 저는 피씨, 그 다음에 모바일, 트래픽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조회수가 얼마나 많은지를 우리는 가늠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희 주제를 지금 뭘로 정했어요, 지금? 우리 남, 머리가 아름다우신 남국민님?
간병이요?
네, 간병 보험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러면 아까 우리 간병보험, 자, 여기 보시면 피씨 칠백십, 모바일 이천삼백사십이죠. 여러분들 진짜 되게 중요한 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요렇게 내려갔더니 연간 키워드. 근데 여러분들 이걸 좀 보셔야 되는 게, 아, 이 간병보험으로는 이 블로그, 카페, 웹사이트 엄청 많죠, 노출이. 간병보험에 대한 연간 키워드를 볼 거예요. 검색량을 봤더니 십짜리 이런 건 다 패스. 중증 치매 진단, 요게 지금 천백칠십이죠. 요런 것들은 괜찮은 키워드. 보험 리모델링, 그러니까 연관된 거죠. 간병보험과 중증 치매 진단 백구십에 월간이잖아요. 노출이 많아요, 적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어때요? 예? 저는 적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간병보험을 치고 중증 치매 진단을 치는 거예요. 다음으로. 이해되셨나요? 간병보험 치고 보험 리모델링을 치는 거예요. 간병보험 치고 엠알아이 가격을 치는 거예요. 오, 간병보험을 쳤더니 엠알아이 가격을 많이 물어보네. 그리고 간병보험을 치고 치매보험을 많이 검색하죠. 의외지 않아요? 또 간병보험 치고 종신보험을 많이 물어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생각하는 건 의외죠. 간병보험, 그러면 저는 자, 간병보험, 치매보험, 간병보험, 종신보험 요거는 제가 치고 들어갈게요. 자, 간병보험 뭐였어요? 종신보험. 그 다음에 간병보험 무슨 보험? 치매보험. 그 다음에 또 뭐였어요?
엠알아이 가격. 아니,
아니, 그거는 이제 세부 키워드, 이건 시드 키워드 잡는 거니까. 보험 리모델링, 그죠? 보험 리모델링. 내 보험 찾아줌도 되게 많네요. 그죠? 내 보험 찾아줌. 내 보험 찾아줌. 건강보험도 되게 많네요. 그죠? 노인 장기 요양보험. 하, 이런 거 그냥, 그죠? 노인 장기 요양병원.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늘. 너무 많으면 또 그러니까. 우선 여기에 기록해야 돼, 안 해야 돼요? 뭐 얘는 시드 키워드. 이해되셨죠? 시드 키워드. 그 다음에 무슨 키워드라고 했어요? 확장 키워드를 만들으라고 했죠. 이 시드 키워드를 가지고 A, B, C로 순으로 키워드를 조합하는 방식은 알아. A는 메인 키워드, B는 보조 키워드, C는 아무 말 키워드로 조합하는 방식은 요렇게 트래픽을 읽고 분석을 통해서 키워드 제목을 단다. 블로그 제목을 달아야 된다. 그냥 제목을 그냥 쓰는 게 아니다. 제일 중요한 게 블로그에는 제목이다 라는 거를 인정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유튜브로 가라. 이제는 내가 이제 제목을 정했어. 내가 어떤 키워드로 간병보험이래. 그러면 저는 이제 제목을 먼저 좀 정해놓고 한번 가볼까요? 그럼 노출이 많은 거를 하나 넣어 놓으면 되겠죠. 간병보험과 치매보험을 엮어버리는 거야. 그죠? 간병보험. 그 다음에 아니면 리모델링하고 엮어도 되고, 내 보험 찾아줘도 엮어도 되고, 비교. 이런 단어 되게 좋아요. 전문성 있는 글. 비교, 꿀팁 다섯 가지. 뭐 숫자 들어가면 좋아하고요. 그죠? 세 가지 이렇게. 간병보험과 치매보험을 비교해주는 꿀팁 세 가지 요렇게 하면 사람들이 아, 간병보험이라는 단어를 쳐도 들어오게 되고 치매보험이라는 쳐도 단어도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이렇게 이제 이목을 끌어주면 나는 이제 만들어놨어. 그러면 나는 이제 어떤 글을 쓰면 돼. 정했죠? 주제를 정했잖아요. 내가 글을 쓸 때 뭔가 정해놓고 써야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나는 이제 간병보험과 치매보험에 대한 부분을 쓰면 되죠. 이제는 이제 어떤 단계로 가면 돼요? 정보 수집 단계로 가면 돼요. 아시겠죠? 자, 정보 수집 단계는 유튜브로 가세요. 그럼 여기에다가 간병보험을 치세요. 간병보험. 그러면 여기를 클릭을 하세요. 여기 점점점 클릭을 하세요.
지난번에도 그 간병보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여기 점점점 클릭을 하시면 뭐가 떠요?
치매보험 같은 경우에는 씨디알 평가 기준에 따라서 경증, 중등도, 중증 치매에 대한 진단비와 뭐 생활자금이 나간
신고, 스크랩터 열기, 번역 추가가 보이거든요. 여기를 딱 클릭을 하세요. 스크랩터.
이거 아니죠?
보험이라고 하면, 간병보험은 간병인을 지원을 해주는 보험입니다.
그럼 옆에서 뭐가 떠요? 여기 뜨죠? 이렇게 스크랩터가 뜨죠?
엄밀히 말하면 어, 입원 일당, 입원 일당을 안 받는 조건으로 간병인을 지원.
이 스크랩터가 이 사람이 대본이에요. 대본. 그죠? 대본을 여러분들이 쓰기 어려우니까 벤치마킹을 하라고 앞뒤 수정 좀 보완해서 이미지도 좀 변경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여기는 글을 똑같이 해가지고 쓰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abusing 당한다고 말씀드린 거 똑같은 거예요. 요걸 똑같이 복사해서 쓰실 게 아니라 앞뒤 문맥 바꾸고, 그죠? 단어 좀 수정을 하셔서 글을 쓰시면 훨씬 더 본인만의 글이 좀 되겠죠. 사례 같은 경우도 내 사례가 들어가면 좋겠죠. 이 사람의 사례를 똑같이 쓰시면 안 돼요. 실적인 이 사람의 사례가 있는데 이 사람의 사례를 똑같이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나만의 사례로 바꿔서 쓰셔야겠죠. 그 정도는 하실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글에 대한 부분은 좀 부담이 좀 덜 할 수 있겠죠. 이해되셨죠? 그 다음 단계가 여기에다가 이제 이미지만 좀 붙여 넣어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미지. 그리고 나서 이제 그리고 나서 발행만 눌러주면 끝인 거예요.
하면 상위 노출 된다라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제 보여드리는 거는 블로그 알고 보면, 오늘 우리의 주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고 보면 굉장히 쓰기 쉽다. 이게 어떻게 보면 습관만 가지면 되게 쉽다. 이 루틴만 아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